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9장 14절에서 18절입니다. 9장 14절에서 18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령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네, 이제 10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제 가을로 이제 막 깊어지고 있습니다. 환절기 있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특별히 빛이 많이 줄어들었는데 우리가 또 주님의 빛을 받아 더 밝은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우리도 하나님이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 되기 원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가진 생각이 어릴 때는 자신의 실력과 좋은 환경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알게 되는 사실이 자기가 가진 실력과 좋은 환경만으로는 세상을 원하는 모습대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히려 자신의 실력과 환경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스스로 생각했던 삶처럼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공부를 해보았다는 사람들과 좋은 환경에서 있는 사람들이 이런 실력과 환경을 믿고 살아가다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실력과 환경을 믿게 되어 실패한 후에 다른 것들이 자신에게 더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이죠. 그렇게 어린 시절에 두각을 드러낸 천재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잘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TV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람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인생을 잘 사는 비결이 무엇이라 생각을 하십니까? 그 비결은 부족한 자신의 인생 가운데 자신을 지원해줄 누군가를 만나는 일입니다. 이 도와줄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마음에 들어야 합니다.
누군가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는 마음에 드는 생각을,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누군가의 마음에 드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항상 관계 속에 긴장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관계가 언제까지나 지속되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그렇게 사람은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과 죽을 때까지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나중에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지 않을 때 더 이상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것이 사람의 관계는 일방적으로 도움을 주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간에 도움을 주고 그 관계가 유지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에 우리의 도움을 주지 않아도 도움을 주시는 커다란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의 눈에 들도록 크게 노력을 하지 않아도 다가오십니다. 오히려 그분의 눈에 들면 그분을 떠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더 다가와 일으켜 세워주시며 이끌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심지어 우리가 포기한다고 해도 그분은 우리가 스스로 포기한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셔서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게다가 그분의 마음에 들게 되면 우리가 부족해도 꾸짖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보완해 주셔서 이끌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분이 누구시겠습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눈에 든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책임지고 사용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눈에 들기 위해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눈에 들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당신의 마음을 두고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두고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 된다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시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게 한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을 보면 세상 사람들의 눈에 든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든 사람들 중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사람들이 보기에 그들의 눈에 탁월하게 드러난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때로는 무능해 보이고 곤핍해 보이는 인생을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사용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무능하고 연약한 인생을 통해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늘어나시고 영광 받으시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여 부족하고 무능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훈련시켜 세우셔서 사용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하시는 일에 대해 사람들은 함부로 하나님을 판단할 수 있을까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이죠. 특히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보게 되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오히려 부족한 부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그가 가진 능력보다 더 뛰어나게 사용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절대로 무시당할 존재가 아니십니다. 특히 하나님이 부족한 자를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보고 과연 하나님은 의로우신가에 대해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보고 거기에서 상대적으로 소외된 사람은 하나님의 의로움에 대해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하나님께 선택되어 온전하게 사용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14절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사도 바울을 통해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시기 위해 사람을 선택하시고 부르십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기준을 완전히 알 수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하나님에 의해 선택되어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이 되어질 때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훈련을 먼저 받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훈련으로 인해 삶에 원치 않는 어려움이 생기어요. 교만한 마음이 하나님을 받아들일 겸손한 마음으로 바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선택된 한 사람의 인생을 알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 가운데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제 삶의 기초가 완전히 무너지고 난 뒤에 하나님에 대한 실망감에 삶의 무상함에 둘러싸여 있었을 때였습니다. 이렇게 삶의 밑바닥에 떨어져 곤고할 때 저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분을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게 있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하나님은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무런 볼품없는 삶의 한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 살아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믿어왔던 삶의 기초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을 때 찾아오신 하나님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제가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은 이 가녀린 마음에, 이 존재의 가벼움에 하나님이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제게 찾아오신 이유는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저를 찾아오신 단 한 가지 이유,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주관적인 선택인 이였음을 시간이 흐른 뒤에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제 삶을 지지해오던 버팀목이 무너져 난 뒤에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깊은 슬픔 가운데 비탄에 젖어 있을 때 하나님은 제게 찾아오셔서 사랑을 해주시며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마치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하신 15절 말씀의 내용이 저를 두고 하시는 말씀 같았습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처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주체는 오직 하나님의 의지이십니다. 전혀 사람의 노력에 움직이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포장하는 행동의 모습으로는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고 긍휼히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에 의해 움직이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작은 머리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완전히 삶이 무너져버려 자신조차 포기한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긍휼히 여겨주시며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제가 하나님께 불진실로 불쌍히 여김을 받으며 긍휼의 은혜를 체험하였기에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체험한 뒤 시간이 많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믿으며 나아가려 하는 진정한 모습이 제게 부족하지만 남아있음을 알게 됩니다. 만약에 저도 제가 생각한 이 삶의 기초가 무너지지 않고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왔었다면 제가 믿는 것들로 인해 오는 교만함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지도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믿고 전적으로 믿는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노력조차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러한 저를 불쌍히 여기시지도 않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도움 없이 제 힘으로 살아보겠다고 전전긍긍하며 초조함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저를 선택하셨고 인생의 낮은 곳으로 밑바닥으로 떨어지게 만드셨습니다. 당시에는 왜 하나님은 저를 이렇게 만드셨는지 원망도 많이 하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많이 의심하며 그분을 원망하고 때로는 저주하고 떠나려고 하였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저를 낮은 곳에서 저의 의지와 자존심을 무너뜨리시고 완전히 비참하게 낮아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진맥진해서 다시 일어설 힘조차 없을 때 하나님은 저의 이 가녀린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할 때 그 사람에게 남아있는 힘을 모조리 빠지기 전까지 허우적대는 것을 보면서 구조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지 못하게 하는 자존심과 의지를 빼어낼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영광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택하셔서 사용하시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들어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은 인간의 노력으로 선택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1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라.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 주시는 긍휼의 은혜, 그 어떤 사람의 노력으로도 되지 않음을 말씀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고 긍휼을 받는 사람은 먼저 원하는 자로부터 아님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고 긍휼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며 긍휼을 베풀기로 부르시고 작정한 사람에게는 그가 기도하고 생각만 해도 부족함을 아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특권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받는 자격을 받기 원하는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기 위해 조건이 사람이 생각하는 기준이 아님을 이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다른 박질 잘하는 사람으로, 그래서 남보다 더 먼저 멀리 나아가 성공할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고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알게 되는 것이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사람의 기준은 사람 자신이 세상에서 성공하기에 기준을 충족시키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그리고 긍휼을 베푸시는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불쌍히 여겨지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선택해 긍휼을 베푸는 사람은 개인의 전적인 간절한 소망과 의지, 그리고 남보다 더 빨리 삶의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겠다고 하나님께 여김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선택받아 긍휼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때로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대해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문을 제기하는 그들은 상대적으로 자신이 잘나고 더 능력 있고 잘 살아가고 있다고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교만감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히 자신이 깨어지지 않는 사람에게는 불쌍히 여기시며 긍휼을 베푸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을 받고도 교만함을 물리치지 못한 한 사람을 말씀 가운데 등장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누구인지 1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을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바로 이집트 왕 바로 왕입니다. 그는 사실 하나님을 알고 믿을 수 있는 기회를 그 누구보다 많이 직접 눈앞에서 보고 체험한 사람입니다. 그는 함께 왕실에서 살았던 모세를 통해 그의 뒤에 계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확실하게 체험할 수 있는 체험을 10번이나 하였었습니다.
하지만 바로는 하나님의 존재를 자신이 믿어야 할 뿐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왕의 교만함 때문이죠. 당시 고대 제국국가에서는 왕은 마치 신과 같이 여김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왕 자신이 신이라 사람들로부터 여김을 받으며 숭배를 받고 추앙을 받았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이 이집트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왕으로 스스로를 세뇌하고 사람들로부터 신으로 여김을 받아 그 교만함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기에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믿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다 놓쳐버렸습니다. 그는 단지 하나님의 존재를 자신과 상관없는 이스라엘의 신이라고 하나님밖에 인정하지 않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도 스스로 이집트의 신이라 생각을 하였었기 때문이죠. 사실 10번이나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한 것이라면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셨는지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세를 통해 한 사람이 평생에 체험하기 어려운 살아계신 하나님의 경험을 10번이나 체험을 하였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게 되는 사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했다고 해서 그 경험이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믿겠다고 항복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을 믿겠다고 항복하며 나아갈 수 있는 때는 사람이 자신을 지키고 있는 것들을 상실하고 잃어버렸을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로도 10번째 재앙인 장자를 잃어버린 체험을 하게 되고 하나님께 항복을 하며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게 하였습니다. 만약에 재앙이라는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믿었었더라면 그는 철저하게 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모세와 바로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말씀하고 있는지 18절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의지로 인해 모세는 하나님의 불쌍하게 여김을 받아 긍휼을 받아 쓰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바로는 완악하게 되어 하나님을 드러내는데 반면교사가 되었습니다. 이는 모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드러내는데 사용되어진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이 지금도 변함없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한 사람은 하나님의 선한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해 사용되고 있는 반면에 다른 사람은 악인의 역할을 하여 상대적으로 그리스도인을 빛나게 하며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데 인생이 사용되어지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고 긍휼을 받는 사람과 하나님께 악인으로 선택되어 사용되어진 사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고 긍휼을 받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두 손을 들고 항복하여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못 살아간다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을 받고 긍휼을 베푸시는 은혜를 체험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의 은혜를 받고 매 순간 살아가는 하나님의 축복 있는 꿈인계 성도 삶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불쌍히 받고 긍휼을 여김을 받는 자가 되기를 또 원하셔서 선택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며 세상의 것이 부족할지라도 하나님 것으로 구하고 만족하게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보기에 될 것 같지 않은 인생인데 하나님 손에 붙잡혀 정말 잘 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고 살아가다가 하나님께 불쌍히 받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꿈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동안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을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